方向还有某种关联，
거울처럼 맑고 잔잔한 호수 아래에는 웅장한 폭포가 자리 잡고 있었다.
客气是拒绝。新的朋友不再重叠，
천지를 진동하는 듯한 소리를 내며 힘차게 내려오는 물줄기에 가슴속까지 뻥 뚫리는 느낌이다.
世 界不再很远。不是我不明白，这样并不算太坏，能再次关怀。试着细说所有不愉快，后来的爱，
비류지카 삼천척이라는 이태백의 시 속에 폭포를 표현한 구절은 과장이 아닌 것 같았다.
我们尝试去宽待，懂得爱，说来无奈，来自对你亏待，没刻意掩埋，没对他坦白，你 还在。
폭포 아래에는 또 다른 자태를 뽐내는 호수가 펼쳐진다. 물은 더 맑아지고 물속에 잠겨있는 나무가 태고적부터 썩지 않고 살아있다고 말해주는 것 같았다. 이 맑은 물속에 고기까지 살고 있다니. 잠자던 물이 살아난 것 같았다. 이 물은 석회 성분이 많아 맑고 투명도가 높다고 한다.
多少年了，我想过能够和你一起老的，却都。
사람들은 이 푸른 물을 배경으로 이 지역 주민의 민속 의상으로 갈아입고 이 순간을 기념한다. 아바 장족이라고 불리는 티베트족은 이곳에서 민속 의상을 대여하며 살고 있다.